찬양대의 귀한 고백 안에 우리의 신앙의 모든 고백이 담겨져 있는데 그 고백을 나의 고백으로 받고 오늘도 예배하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귀한 것들을 풍성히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통해 장차 메시아가 이루실 놀라운 회복에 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호세아를 통해, 이사야를 통해, 그리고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를 통해 사람의 죄로 말미암아 깨어진 관계, 신분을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회복시켜 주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를 내가 긍휼히 여겨 너희를 나의 아들, 나의 백성으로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 장차 메시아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그 하나님의 나라에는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다 말씀하셨습니다. 이 해됨이라는 것은 서로를 무가치하게 여기고 또한 서로에게 악한 영향을 끼쳐 하나님으로부터 분리시키고 멀어지게 하는 것을 해됨이라고 말합니다. 상함이라는 것은 서로를 무관심하고 살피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분명 이 세상 가운데 빈번하게 경험하는 것은 뭐냐면 해됨과 상함입니다. 사람이 사람을 무가치하게 여기고 좋지 않은 영향을 끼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거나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일이 세상에서는 다반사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메시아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뭐냐면 이 해됨과 상함이 없는 그 나라를 이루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나라에는 두 가지가 가득한데 하나는 화목이요, 하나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메시아를 통해 화목한 관계를 이루며 그 나라에는 평화만이 가득할 것이다. 그러면서 그 화목된 관계를 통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지향하는지, 세상 가운데 있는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 사람에게 상처와 고통을 주는 것을 제하여 주시고 사람들이 잃어버린 것을 장차 오실 메시아, 우리의 입장에서는 이미 오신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통해 또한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통해 얼마나 놀라운 일을 이루시고 이루어가고 계시는지를 예언서 말씀을 통해서 강조하셨습니다. 오늘 보면 예레미야에도 동일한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첫 절 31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기를 내가 새 언약을 맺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새라는 표현은 이전에 없던 새로운 것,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것을 말합니다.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었던 것, 사람들이 경험해 본 적이 없는 놀라운 언약을 하나님께서 이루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약이 무엇입니까? 언약은 쉽게 말해 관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당신에게 어떤 존재인지, 당신은 나에게 어떤 대상인지를 온전히 알고 그 관계 가운데 살아가는 그 모든 포괄적인 것을 언약이라고 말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집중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열정을 가지고 계속해서 관심을 갖는 것은 뭐냐면 관계라는 것입니다. 관계. 하나님 안에서도 관계가 온전하고 풍성히 누려지고 하나님은 세상을 지으시고 그 세상을 좋다고 말씀하신 근거는 모든 관계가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것을 이루었기 때문에 그 안에 어떤 불화나 그 어떤 거침돌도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보시기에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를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관계를 우선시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나에게 관계가 그 무엇보다 중요한가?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관계를 최우선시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깨진 그 관계를 하나님께서 새롭게 세우겠다 말씀하셨는데 나는 관계를 중요시 여기며 살아가고 있는가? 탕자의 비유에서 보면 두 아들에게 조금 다른 문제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근본적인 문제는 관계 중심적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둘째 아들은 관계를 내팽개쳤어요. 아버지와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를 내팽개쳤습니다. 도리어 그가 집중했던 것은 물질이었어요. 내 마음껏 살아갈 수 있는 자유였어요. 그것이 있으면 자신의 삶 가운데 필요한 것이 충족되고 누려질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하나님께 죄를 짓는다 할지라도 그는 상속을 받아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의 우선순위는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큰 아들의 입장에서는 형식적인 관계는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본질적인 관계는 그가 경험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오해하고 아버지에게 분노하고 돌아온 동생을 환영하지 않는, 거절하는 큰 형의 모습을 비유해서 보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네 삶의 모습입니다. 말씀을 대할 때 큰애는 왜 그래? 둘째는 왜 이렇게 철이 없어? 왜 이렇게 약해? 생각하기 쉽지만 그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관계 중심의 삶으로 이끄시고자 하지만 사람들은 관계보다 다른 데 관심을 두며 살아가고 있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결국 관계가 깨지고 누리지 못하는 것으로 더 사람은 갈급해서 더 많은 것을 세상에서 구하는 악순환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메시아를 통해 새 언약, 언약의 회복, 관계의 회복을 이루겠다고 말씀합니다. 그것의 필요성이 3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와 나의 관계는 부부관계 같다, 그렇게 표현했어요. 이해하기 쉽도록. 그런데 너가 그 관계를 깨뜨렸다. 하나님 말씀이에요. 내가 너희를 사랑해서 애굽에서 해방시키시고, 내가 너희를 사랑해서 내가 품고 너에게 약속의 땅을 허락하고 내가 너에게 놀라운 복을 주었지만 너희는 정녕 그 관계를 깨뜨리지 않았느냐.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기존의 모든 언약을 깨뜨렸다. 그 관계를 그들이 부정하고 하나님을 떠나버렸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9장에서도 말씀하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그들이 내가 그들의 앞에 세운 나의 율법을 버리고 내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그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그 조상들이 자기에게 가르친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이렇게 9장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나를 버리고 헛된 우상 바알을 따르지 않았느냐? 바알이 너희 남편이 아닌데 마치 바알을 남편처럼 생각하지 않았느냐? 너희가 언약을 깨뜨려서 이제 새 언약을 내가 준비하고 있다. 반드시 이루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말씀은 결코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향한 메시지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있는 연약함과 죄성을 생각할 때 우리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지 못한 채 삶을 살아왔고 그런 경향성이 있다는 것을 부정하거나 부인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변함없는 긍휼로 새 언약을 맺겠다 말씀합니다. 34절 하반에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악행을 사하고 죄를 기억하지 않는다. 근데 그 악행과 죄가 무엇입니까? 관계를 깨뜨리는 것을 악행이요 죄다 말씀하고 있어요. 관계를 깨뜨리는 것. 그래서 바울 사도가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내버리겠다, 내버려야 한다 라고 강조하는 것은 그 악이 관계를 깨뜨리기 때문에 하나님과 나의 관계, 나와 나의 관계, 나와 너의 관계. 인간이 에덴 동산에서 죄를 범하고 그 관계가 무너지자 어떤 표현과 어떤 행동과 태도가 나타났는지를 저희는 잘 알지 않습니까? 모든 관계가 깨졌어요. 그리고 숨고 포장하고 가리고 비난하고 정죄하는, 심지어 형제에게 해를 끼치는 그런 일이 계속 연이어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죄의 결과였고 또 죄의 결과로 깨진 관계로 인해 또 죄가 발생하는 악순환 가운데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내가 너희들의 악행과 죄를 기억하지 않고 사하겠다. 너희가 용서를 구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일방적으로 호의를 베풀겠다. 그것이 바로 은혜이지 않습니까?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어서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는 새 언약을 이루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새 언약이 어떻게 가능한가? 33절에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 전에 언약에 실패했던 그 모든 과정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장차 오실 메시아와 또 다른 보혜사이신 성령을 통해 내가 하나님의 법을 너희의 마음에 새겨주겠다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의 마음에 새겨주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34절에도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게 된다. 알게 된다. 근데 구약의 개념으로 볼 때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들어서 아는 개념이었어요. 배워서 아는 개념이었어요. 누군가 전해주는 것을 듣고 알아가는 개념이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제 내가 새 언약을 세우는데 그 하나님과의 화목된 관계는 들어서 아는 것이 아니라 너희 속에서 하나님을 직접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을 실제적으로 경험함으로 하나님에 대한 생생한 지식, 생생한 경험, 생생한 앎을 통해 너희들이 부정할 수 없는 방식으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인식하게 될 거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그 일을 행할 것이다. 그 일을 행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도, 성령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도 결국 새 언약을 완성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새 언약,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는 과정 가운데 중요한 것이 있는데 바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깊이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 알게 되는 것. 물론 우리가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또한 누군가에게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듣고 또한 양육받고 훈련되어지는 것은 참 귀합니다. 가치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성령이 주도하여 그 모든 일을 진행할 뿐만 아니라 성령님께서 너희들의 심령 가운데 역사하여서 들었던 말씀을 기억하게 하고 그 말씀을 이해하도록 돕고 그 말씀 속에서 단순히 문자 활자화된 글이 아니라 그 가운데 살아 역사하는 검과 같은 성령의 역사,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경험을 하게 될 거다. 그래서 너희들이 하나님과의 만남을 누리게 돼서 만남을 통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충만해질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이 관계의 유익이 되는, 그러니까 선순환이 일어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를 지으니까 관계가 깨져서 하나님을 잘 모르고 허탄한 것을 섬겼던 악순환의 고리가 깨지고 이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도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으로 인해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고 그 만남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알아가니까 관계가 더 좋아지는, 선순환의 역사가 하나님 주도적으로 일어나게 된다 말씀하시면서 오늘 본문에서 내가 이 모든 일은 내가 디자인한 일이요, 내가 주도하는 일이요, 내가 완성하는 놀라운 역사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도 고린도 후서에서 말하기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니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내가 너희의 마음판 위에 새겨주겠다, 새겨주겠다. 잊어버리지 않도록, 간과하지 않도록, 지나치지 않도록, 부정할 수 없는 방식으로 너희들이 삶 가운데 계속 기억할 수밖에 없도록 내가 새겨주겠다, 하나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가 오늘과 다음 주일에 다음 세대 교사 박람회를 하지 않습니까? 또한 교사들을 힘있게 세울 뿐만 아니라 가정에서 부모님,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정말로 교사로서의 역할을 감당해 주십사 늘 언제나 말씀드리는 이유는 바로 이거예요. 교사를 통해, 부모님을 통해, 조부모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일을 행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성령의 도구로 그들을 사용하기 원하시는 거라는 것도 우리가 꼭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상태가 되냐면 고린도서 말씀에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편지가 된다는 겁니다. 내 마음판 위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내 입술을 통해, 내 표정을 통해, 내 손을 통해 이루어지는 모든 일을 통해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고 주변 사람들이 나를 통해 그리스도를 경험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새 언약의 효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33절 하반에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 언약을 통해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와 관계가 온전히 이루어질 것을 다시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될 때에 우리는 그 관계를 통해 하나님이 예비하신 좋은 것을 누리게 돼요. 그래서 금년 역사하시는 성령님, 평안, 경외, 위로.
새 언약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고 성령을 통해서 이루시고 그 역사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굳건해지면 그 좋은 통로를 통해, 좋은 관계를 통해 우리가 다함이 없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들을 풍성히 누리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졌다, 이렇게 바울 사도는 강조합니다. 고린도전서 11장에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주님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셨어요. 내 피는 새 언약을 위해 흘리는 보혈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신 그 새 언약을 완성하고자 내가 이 땅에 왔고 십자가에서 흘리는 보혈의 피가 너희의 죄를 정케하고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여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누리는 그러한 상속자로 살 수 있도록 역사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히브리서 9장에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새 언약의 중보자다. 예수님께서 새 언약을 이루시고 새 언약을 완성하시는 중보자다, 이렇게 거듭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성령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새 언약에 대해서 말하면서 바울 사도는 한 가지를 더 강조하는데 고린도후서 3장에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신을 뭐라고 소개하냐면 새 언약의 일꾼, 이렇게 말합니다. 새 언약의 일꾼. 여기서 일꾼이라는 단어는 먼지 속에서 일하다, 이런 뜻이에요. 심부름하는 사람을 말을 합니다. 이 단어에서 우리가 교회에서 사용하고 있는 집사라는 직분의 이름이 여기에서 왔습니다. 디아코니아에서 deacon이 왔고 deacon을 우리는 우리말로 집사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직분은 뭐냐? 직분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께서 이루신 새 언약의 그 기쁨, 그 감사, 그 복을 누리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감격하여 하나님께 자원하여 심부름을 하는 사람이 직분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모든 것의 시작점은 누구에게 있냐면 여호와 하나님께 있어요. 모든 것의 시작점은 여호와 하나님께 있어요. 그 은혜가 너무 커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놀라운 복이 너무 커서 거기에 감사하여 하나님, 제가요 조금 뭐 좀 할 게 없을까요? 그렇게 하나님께 여쭤보고 하나님의 응답과 인도하심을 따라 먼지 속에서 일하듯 심부름을 하는 것이 교회의 직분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직분은 자랑거리가 될 수 없어요. 또한 교회의 직분은 보상을 바라면서 하는 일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물론 보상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있지만, 그러나 말씀의 전체 흐름 속에서 볼 때 이 심부름꾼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 일꾼이라는 직분은 결국 하나님 주도적인 놀라운 은혜에 대한 반응임을 말씀에서는 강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사랑의 빚진 자라고 말하잖아요. 사랑의 빚진 자라고. 갚을 수 없는 은혜, 사랑, 그 빚을 내가 어떻게 하든지 반응하고자 하는 노력이 바로 헌신이요, 수고요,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직분이라고도 말한다는 것. 그것을 오늘 말씀에서는 일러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몸된 교회의 필요를 따라서 항존직을 이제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직분이라는 것을 잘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직분이라는 걸 잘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분명 그 직분이라는 것은 말씀에 오늘 강조되는 것처럼 새 언약의 일꾼임을 저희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께서 이루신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 하나님께서 이루신 그 관계에 대한 감사와 또한 기쁨으로 반응하는 것이 바로 새 언약의 일꾼임을 저희들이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교회 안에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다시금 관계임을 우리가 오늘 말씀 가운데 정리를 잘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뭐에 집중하며 삶을 살고 있는가? 뭐에 집중하며 삶을 살고 있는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둘째 아들처럼 살고 있지 않은가? 첫째 아들처럼 살고 있지 않은가? 전형적인 세상에서의 삶의 모습이 거기에 다 녹아져 있어요. 관계는 다 뒷전이에요. 관계는 다 뒷전이에요. 마음껏 벌어봐야지, 마음껏 써봐야지. 그러면서 서로의 마음과 서로의 삶은 헤아리지 못한 채 정죄하고 분노하고 소외시키는 일이 계속 일어나면서 나도 행복하지 않고 너도 행복하지 않는, 왜냐하면 모든 관계가 깨어지고 멀어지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도 나 자신과의 관계도 너와의 관계도 좋지 않은 세상.
관계가 좋지 않은데 어떻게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관계가 좋지 않다면 그 나라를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린아이가 독사굴에 손을 넣어서 장난칠 수 있는 그 나라, 모든 관계가 회복되고 화목한 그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라고 우리가 함께 나누었는데 오늘 본문에서도 그 내용을 다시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이 시간, 예배하는 이 시간, 저희가 온 마음을 주님께 활짝 열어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주님을 깊이 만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 가운데 복을 누리시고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나와의 관계, 너와의 관계도 새로워짐으로 말미암아 매일 순간순간의 삶이 우리를 지치게 하고 고단하게 하는 설령 환경이 있다 할지라도 좋은 관계를 통해 공급되어지고 누려지는 그것으로 세상의 삶을 능히 감당하는 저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신 새 언약이 무엇인지를 더 알아가게 하시고 그 새 언약 가운데 우리가 좀 더 집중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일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새 언약 좋은 관계를 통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이 많이 예비되어 있지만 저희들이 때로는 둘째 아들처럼 큰 아들처럼 관계 외에 다른 것을 통해 그것을 구하고 있지 않은지 늘 점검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성령님을 통해 이루시고 이루어 가시는 그 풍요로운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선물을 누림으로 매일 감사와 찬양과 기쁨과 만족이 넘치는 확신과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 모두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혹여 공동체 안에서 서로의 관계 가운데 어려움이 있다면 하나님 주신 힘으로 그 관계도 새로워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